안녕하세요. 김대영의 혈액사랑 혈액내과 전문의 김대영 교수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림프종이 관해가 된 이후에 어떻게 통원 치료를 하고 어떻게 생활관리를 하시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든 혈액질환에서 이 관해라는 개념은 사실 완치는 아니고요. 아직은 병이 어딘가 숨어 있을 수 있는 여지는 있습니다. 어쨌든 우리가 현재 의학 수준에서 확인할 수 있는 모든 검사, 특히 CT나 PET 검사 같은 거를 통해서 모든 병이 어디에 숨어 있는지를 찾아봤더니 일단 눈에 보이는 게 없다. 이런 상태를 관해라고 합니다. 그래서 관해가 왔다고 하더라도 나중에 재발이 될 수 있는 여지는 충분히 있습니다. 하지만 관해가 오신 분이 그렇지 않은 분들에 비해서 완치될 확률이 훨씬 더 높기 때문에 우리가 현재 의학 수준으로 봐서 할 수 있는 가장 최선은 이 관해를 얻은 상태에서 경과를 보시는 게 가장 최선입니다. 여러분들이 항암 치료를 하셨던, 조혈모세포 이식을 하셨던 간에 이렇게 관해를 도달하게 되면은 이 관해가 온 이후부터는 이제 정기적으로 검사를 해서 혹시 재발이 오는지를 확인을 하게 되는데, 일반적으로 하시는 검사들을 보면은 기본적인 혈액 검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영상 검사를 합니다. 물론 최근에는 여러 가지 기법이 발달하면서 이 종양세포가 아주 미세하게 남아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미세잔존질환이라는 개념도 있습니다만, 제가 영어로는 MRD라고 얘기를 합니다. 림프종에서는 아직까지 이런 MRD가 구체적으로 현실화가 되지 않았고 어떤 것을 검사해야 되는지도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은 이 혈액검사와 영상검사를 통해서 병이 혹시 재발하지 않는지를 확인하는 것이 현재로서는 최선이겠습니다. 혈액검사에는 이제 일반 혈액검사가 있고요.
일반 화학 검사가 있고, 그 다음에 일반 화학 검사에서 LDH라는 수치를 보기도 합니다. 이 일반 혈액 검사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백혈구, 적혈구, 혈소판을 보는데, 이러한 수치상에서 어떤 변동이 생겼거나 이상이 생기는 것을 확인을 해서 병이 나빠지고 있구나라는 것을 미리 찾을 수도 있고, 또 이 수치에 따라서 여러분들을 관리해 드리기도 합니다. 화학검사는 간기능, 콩팥기능 이런 것들인데, 역시 여기에도 이상이 생기면 역시 병에 문제가 생겼구나 하는 걸 알 수 있겠죠. 만약에 림프종이 처음 진단됐을 때 이 LDH라는 수치가 올라가셨을 그런 환자분들은 치료가 해서 좋아지면 LDH가 내려가서 정상으로 내려갔다가 나중에 병이 나빠질 때는 다시 LDH가 올라가는 특성을 보입니다. 그래서 이 LDH 수치도 림프종 관해 이후에 꼭 확인하는 그런 검사 중에 하나입니다. 물론 여러분의 병의 상태가 LDH가 처음에 높은 상태가 아니었다든지 또는 이 LDH가 큰 의미가 없는 경우에는 병원에 따라서 이 LDH를 검사하지 않고 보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담당 선생님, 담당 교수님께서 LDH를 검사하지 않는다고 하셔서 여러분들이 그걸 이상하게 생각하거나 왜 나는 이 검사 안 해요 이렇게 생각하실 것도 없고, LDH라는 수치는 또 여러 가지 이유에서 변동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의 치료 경과 중에서 이 외래에서 통원 치료를 하시는 중에 LDH가 잠깐 일시적으로 올라갔다고 하더라도 이게 혹시 재발이 아니냐 너무 걱정하지는 마시고요. 이 LDH에 대한 해석과 LDH에 대한 판단은 여러분의 담당 교수님께 맡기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영상검사는 보통 CT 검사가 주가 되겠고, CT를 목에서부터 배까지 다 찍을 수도 있고, 처음 진단됐을 때에 목이나 배나 어느 한쪽만 림프종이 침범되어 있었을 경우는 그 부분만 집중적으로 찍을 수도 있습니다. 사실은 PET 검사라는 게 좋은 검사이긴 한데, 이 PET 검사는 항암 치료를 하고 계시는 동안에는 보험급여가 되지만 이제 관해가 온 이후에 경과를 관찰하는 기간 동안에는 보험이 안 되는 경우가 더 많아서 재발했을 때는 PET 검사를 다시 찍을 수 있지만 중간에 관해가 유지되고 있는지를 보는 목적으로 PET 검사를 찍는 거는 아직까지 보험급여가 안 돼서 제한된 경우에 저희가 사용하고 있고, 대부분은 이 CT 검사로 재발 여부를 확인을 합니다. CT를 찍는 것도 병원에 따라 교수님에 따라 조금씩 기준이 다른데, 어떤 교수님들은 3개월에 한 번 찍기도 하고 어떤 교수님들은 6개월에 한 번 찍기도 합니다.
혈액검사나 이런 LDH 그리고 간단한 엑스레이 같은 경우 보통 chest PA, 이게 가슴 엑스레이라고 하죠. 가슴 엑스레이 같은 경우는 보통 3개월에 한 번씩 찍어서 경과를 보는데, 이런 식으로 5년까지 경과를 봤을 때 만약 5년까지도 재발이 없다 그러면 여러분의 질환은 완치가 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드물게는 5년 이후에 재발하는 경우도 있고, 또 림프종 중에서 저등급 림프종, 비세포 림프종 같은 경우는 5년 이후에도 재발하는 경우가 간혹 있지만, 대부분의 림프종은 5년까지 봤을 때는 대개 5년 이상 그 경과를 봐서 재발이 없다고 그러면은 완치로 생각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러면 그 사이에는 건강관리를 어떻게 하시면 좋으냐, 내가 재발을 막고 앞으로 좀 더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사실 병이라는 게 저는 바윗돌과 같은 존재라고 생각하거든요. 개인이 노력을 해서 병의 재발을 막는 방법이 사실 쉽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개인이 노력해서 할 수 있는 부분은 이 바윗돌을 망치로 깨트리거나 여기에 뭐 계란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요. 작은 조약돌 가지고 바위덩어리를 깨트리는 것과 비슷하다고는 생각을 해서, 여러분들이 애를 쓰고 노력을 한다고 해서 재발이 오는 거가 반드시 막을 수는 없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재발이 됐다고 하면은 그게 여러분의 잘못이구나, 내가 생활관리를 잘못했구나, 이렇게 판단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절대 자책하지 마시고, 사실 병이 나빠지고 병이 악화되는 것은 여러분 스스로의 잘못이라기보다는 병 자체가 그렇게 악독한 놈이어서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병 자체가 잡범이다. 그러면 그놈들은 충분히 우리가 쉽게 제압할 수 있겠죠. 하지만 병 자체가 상당히 흉악한 흉악범이다. 이럴 경우에는 우리가 노력을 함에도 불구하고 이것들을 효과적으로 제압 못하는 경우가 더 많죠. 그래서 병이 흉악범에 가까울수록 우리가 좀 더 강한 치료를 해서 공격을 해야 되는 게 당연하고, 그래서 흉악범을 잡을 수 있으면 다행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재발을 했다, 이거는 병 자체가 원래 흉악범이기 때문에 그런 거지 여러분이 잘못해서도 아니고 여러분의 담당 의사 선생님이 여러분을 소홀히 치료해서도 그런 게 아니다. 어느 누구의 탓도 아니고 그냥 병의 탓이다. 사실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여러분께 조금 더 마음이 편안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병의 재발 이외에 다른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노력하실 수 있는 게 있어요. 결국 내가 림프종을 치료를 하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몸이 손상이 되고 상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 부분들을 내가 어떻게 잘 다스려서 원래 건강한 몸으로 돌아갈 수 있을 것이냐, 이건 여러분들이 노력해서 충분히 호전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대표적으로 식사. 암 치료를 받으신 분들 보면은 자연식을 하겠다, 고기를 전부 다 끊겠다, 채소 위주로 식사하시겠다, 좋습니다. 나쁘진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고기를 완전히 끊는다는 거는 사실 좋은 생각은 아니고요. 우리가 성인이 어느 정도 필요한 단백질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적당한 양의 고기를 조금씩은 섭취하셔야 되고, 물론 이게 과하면 안 되겠죠. 제가 보통 추천을 드리는 것은 하루에 60g 정도인데, 하루에 60g 정도의 단백질은 보통 우리가 국에다가 넣어서 먹는 정도의 그 정도의 고기입니다. 많은 약을 드실 거는 아니지만은 소량의 고기를 적절히 잘 드시는 게 중요하고, 자연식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집에서 만든, 가족이 만든 음식이 가장 최선이고, 일부러 여러분들이 자연식을 찾아서 비싼 돈을 들여서 고급 식재료를 사다가 또는 자연식을 취급한다는 그런 곳에 가셔서 비싼 비용을 지불하고 드시지는 마시고, 가족이 정성을 들여서 만든 음식으로 규칙적으로 식사를 하신다면은 분명히 여러분들의 건강도 좋아질 겁니다. 운동도 같은 차원에서 생각하시면 됩니다. 항암 치료를 하시는 기간 동안에 몸이 많이 쇠약해지고 체력적으로 많이 약해졌어요. 그래서 앞으로 체력 관리를 잘해야 되는데, 그런 면에서는 운동이 필수적입니다. 특히 심장 기능, 근육의 강화, 뼈 강화, 이런 것들이 운동으로 역시 우리가 조절할 수 있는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적절한 운동을 하시되 너무 고강도의 운동은 하지 마시고 가벼운 맨손 체조나 무게가 많지 않은 중량 운동, 걷기 운동, 가벼운 조깅 정도, 수영 정도, 이 정도가 가장 좋은 운동이 아닐까 싶습니다. 사실 림프종으로 치료받은 분들 뿐만 아니라 항암 치료를 받으신 분들에게 문제가 되는 두 가지의 상황이 성인병과 2차 암입니다. 모든 항암제는 이 항암제가 들어가면서 우리 몸에 여러 가지 손상을 일으키는데, 그 중에 이러한 성인병과 관련되어 있는 콜레스테롤이나 중성지방이나 혈당을 올리는 그런 효과들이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이런 암으로 치료가 잘 되신 분들이 나중에 보면은 이런 성인병들의 요인이 되는 요소들이 나빠져 있는 경우를 봅니다. 그래서 이러한 콜레스테롤, 중성지방 혈증, 혈당에 대한 관리를 잘 하시고, 특히 혈압에 대한 관리를 잘 하셔서 여러분들이 정작 암으로는 잘 치료하셔 놓고 이러한 성인병이 생겨서 나중에 조금 문제가 생기는 경우를 반드시 피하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그리고 모든 항암제 성분은 사실은 그 자체가 발암물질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항암제 자체가 우리가 치료를 하려고 약간 쓰는 거지만 이 항암제를 써서 나중에 어떠한 세포의 손상이 일어나고 세포의 유전자적인 손상이 일어나면서 그 세포가 나중에 암세포로 변할 수가 있기 때문에 항암 치료를 받으신 분들은 이런 2차 암이 발생할 수 있는 확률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항암 치료가 다 끝나고 5년 이상 건강하게 사시는 분들은 반드시 1년에 한 번은 정기검진을 통해서, 특히 암검진을 통해서 조기암 발견을 하시고 이러한 암 발견을 빨리 하셔서 궁극적으로 2차 암에 의한 여러분의 건강에 문제가 생기는 것을 막으실 수 있도록 노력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림프종이 관해된 이후에 어떻게 관리하는 것이 좋은가? 통원 치료 면에서 보면은 보통 3개월 간격으로 혈액검사와 기본적인 엑스레이를 찍어서 이런 문제가 있는지를 확인을 하고요. 영상검사로는 현재로서는 3개월 또는 6개월마다 CT를 찍는 것이 가장 권장되는데, 이렇게 검사를 해서 눈에 보이는 병이 아무것도 없는 상태, 즉 관해 상태를 5년 이상 유지를 하면은 우리가 완치됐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완치 이후에 건강관리는 어떻게 할 것이냐? 식사는 굳이 여러분들이 어떤 자연식이나 고기를 피하는 그런 식사보다는 집에서 가족이 준비한 건강한 식단으로 드셔야 되고, 고기도 어느 정도 이상은 꼭 섭취를 하시는 게 권장됩니다. 운동은 고강도 운동은 피하시고 가벼운 조깅이나 고중량 운동이 아닌 저중량 운동, 반복 운동을 하셔야 되고, 수영이나 자전거, 그의 조깅 같은 운동은 매우 도움이 되겠습니다. 특히 항암제 치료를 하고 나신 이후에 이런 성인병 발병이 많기 때문에 항암 치료하신 이후에는 콜레스테롤, 혈당, 혈압 관리를 잘 하셔서 성인병으로 인한 다른 질환이 생기는 것을 막으셔야 되겠고, 항암제 성분 자체가 사실은 발암물질로 작용을 해서 세포 유전자를 변형시켜서 2차 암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혈액암으로 치료받으신 이후에 완치 이후에는 이런 2차 암을 조기에 발견하셔서 꼭 이런 2차 암으로 인해서 여러분의 소중한 생명이 위협받는 일을 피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혈액질환으로 치료받으시는 저희 환우분들과 그 가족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